아, 일산 서구 주엽동 칠 단지 유원 사만 아파트 향후 전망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현재 보유 중이신가 봐요?
예, 그렇습니다.
아, 거주 중이신가 봐요?
예, 그렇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일산 서구의 유원 삼만 아파트 말씀 주셨어요. 어, 현재 거주 중이신데 향후 전망에 대한 내용 궁금하다고 말씀 주셨는데 바로 팀장님 연결해 드릴게요.
예.
인사 나눠보시고 답변 들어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님.
예, 안녕하세요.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어, 시청자님께 제가 먼저 몇 가지 좀 여쭤볼게요. 시청자님께서는 일 주택자로서 이것만 보유를 하고 계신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이, 일가구 이주택입니다.
이 주택이세요?
예.
한 채는 어디 있는 물건을 가지고 계시죠?
서울에 있습니다.
서울에 있는 아파트인가요?
예, 서울의 아파트입니다.
시가가 어느 정도 갈까요? 서울 아파트는?
서울에 지금 거래가 십억에서 거래됐다는 거는 알고 있습니다.
십오억이요?
십억이요, 십억.
십억.
예.
지금 일산에 있는 물건은 얼마 정도 거래가 될까요?
어, 얼마 전에 오억 칠천오백에 거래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억 칠천오백에. 이거 두 개가 다 우리 시청자님 명의로 돼 있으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부터 시나리오를 한 두세 개 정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시나리오는 뭐냐면 두 채 다 끌고 간다예요.
예.
똑같이 지금처럼 시청자님 명의로 끌고 간다가 첫 번째 시나리오.
예.
두 번째로는 한 채는 매도하고 나머지 한 채만 끌고 간다.
예. 예.
마지막 시나리오는 한 채의 명의를 바꾸는 거.
예.
증여가 됐건 부부, 부부간 증여가 됐건 자녀간 증여가 됐건 명의를 바꿔서 보유 비용을 좀 줄이는 형태가 될 수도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 간단하게나마 좀 살펴볼게요. 두 채를 다 지금처럼 시청자님 명의로 끌고 가셨을 때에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부터 바뀌는 종부세법에 의해서 시청자님 생각하지 못했던 수준까지 보유 비용이 좀 늘어날 가능성이 있어요.
예. 예.
어느 정도로 대충 보여지냐면 연간 한 칠백에서 팔백 정도 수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 정도 가액되면.
어,
굉장히 많죠.
예.
물론 이거는 예상을 예측되는 시나리오인데 정확하게 이렇게 간다라기보다는 많이 늘어난다라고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이 상태에서 집값이 요거 이상으로 꾸준하게 올라주기만 하면 별 상관은 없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내년, 내후년, 또 후년 지나가면 갈수록 보유 비용은 절대로 줄지 않고 계속 늘어날 겁니다.
그에 반해서 제가 보는 시장은 당분간은 뭐 폭락을 한다라고 보지는 않지만 과거 우리가 재미 좋았던 때처럼 굉장히 급격하게 올라가 줄 걸로도 보이지 않거든요.
예.
버틸 수는 있겠지만.
예.
그러면 나는 보유를 하는 그 기간 기간 동안 계속 손해를 보고 있는 꼴이에요.
예.
두 채를 끌고 간다라고 하는 것은.
예.
자, 그러면 두 번째 선택, 한 채는 매도하고 한 채를 끌고 간다라고 봤을 때 양도세 계산을 해봐야 되거든요.
예.
그러면 두 개 다 양도세를 중과를 받아야 되는 시, 시, 상황이신지 아니면 예를 들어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이라던가 이런 형태로 한 채 정도는 빠져나갈 수 있는 상황이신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예.
시청자님은 이거를 언제 구입을 하셨죠? 서울 아파트를?
서울은 올해 일월에 그, 저 뭐냐, 그 상속받은 거고요.
아, 이천이십 년 일월.
예.
일산 아파트는요?
이천일 년 이월에 그 구매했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요. 일산 아파트 매도하면 정리가 깔끔하게 떨어질 것 같은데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일산이, 어, 상대적으로 굉장히 지금 가격이 안 올랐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어, 다른 데 비해서 싸니까 매수 문의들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서 현재 갖고 있습니다.
네. 음, 시청자님 일산 오래 사셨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일산 아파트 값이 흘러온 역사를 다 기억하시죠?
예,
자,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일산이 아무리 남들에 비해서 안 올랐다라고 하더라도 올라가긴 올라갔어요. 그렇죠.
예,
근데 그 올라가는 시점이 언제였느냐? 서울이 올라가는 시점에 일산도 올라가지 않았던가요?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 시청자님께서 기대를 하시는 건 뭐냐면 나머지 지역들이 보합이거나 혹은 하락을 하더라도 일산은 워낙 비교적 저렴하기 때문에 더 올라가지 않을까.
예,
그럼 제가 시청자님께 여쭤보는 거예요. 일산을 이천일 년부터 지금까지 이십 년을 사셨는데 이십 년 동안 그랬던 적이 있던가요?
예.
라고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음,
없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이천육 년도가에 육억 삼천에 팔으라고, 어, 그때 매수 문의가 들어온 적은 있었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그리고 나서 떨어졌다가 이번 장에 올라갈 때 일산이 힘을 못 써버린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전반적인 방향성은 서울은 요렇게 갔었더라도 같은 시기에 떨어지고 같은 시기에 올라갔다는 거죠.
예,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일산만 갈 만한 뭔가의 모멘텀이 있느냐는 거죠.
예,
제가 봤을 땐 좀 많이 부족하다라고 보여져요.
예,
그러면 두 번째 시나리오로 갔을 때는 양도세 깔끔하게 안 내면서 매도하는 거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예,
세 번째 시나리오로 증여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만약 자녀 증여를 고려하실 연배시다라고 했을 때 자녀분이 만약에 삼십 대에 결혼을 앞두고 있다거나 혹은 뭐 신혼부부라거나 그래서 집이 없다거나 이런 상태시라면 저는 현금 증여가 훨씬 낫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예, 예, 아,
일산 집 주는 것보다는.
예,
그래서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일, 이, 삼 번 중에 뭐가 제일 유리할까 시청자님께. 저는 이 번 일산 집 팔고 서울 거 하나 끌고 가는 게 가장 유리하다라고 보여져요.
예, 예, 예,
음, 정리가 좀 되시나요?
예, 알겠습니다.
네. 그 시기는요.
예,
지금은 내놔도 거래가 쉽게 쉽게 되지는 않아요.
예,
최근 있었던 실거래가 수준 정도까지밖에 물건을 못 낼 거예요.
예,
이거 이상 내버리면 사람들이 물건을 안 사요.
음,
그래서 이거는 조금 보수적으로 고려를 하셔서 매물을 내놓으시는 게 좋으실 거다.
예,
이렇게만 정리를 좀 해보면 될 것 같네요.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